자, 볼까요? 발달 범죄 이론, 통합 이론입니다. 사실은 발달 범죄 이론도 통합 이론의 하나거든요. 그래서 같은 개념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자, 먼저 에, 잠재적 특질이라는 얘기가 나와요. 잠재적 특질 이론, 이렇게 해서 이제 주로 이제 세 가지 이론 가지고 설명들을 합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갓프레드슨과 허쉬의 범죄 일반 이론을 배웠습니다. 자, 이게 무슨 얘기였죠? 허쉬에게, 허쉬는 누굽니까? 사회 통제 이론, 사회 연대 이론, 사회 유대 이론의 대가죠. 그런데 이분한테 갓프레드가, 갓프렌드, 갓프렌드죠. 아주 친한 친구가 찾아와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드디어 새로운 생각을 해냈다. 당신의 사회 연대 개념하고 또, 어, 또 다른 어떤 그 사회 연대가 왜 약화되는가에 대한 이유를 내가 찾아냈다. 그래서 하나의 이론으로 우리가 만들어 보자 해가지고 범죄 일반 이론, 모든 사람에게 적용할 수 있는 이론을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이게 의미가 뭐였어요? 이 충동적 성격이, 충동적 성격이 결국은 뭘 가져온다? 예, 자기 낮은 자기 통제력을 가져온다. 어? 낮은 자기 통제력. 그래서 이거 이론을 자기 통제력 이론이라고 얘기합니다. 자기 통제력 이론이라고 얘기해요. 자기 통제 이론, 범죄 일반 이론 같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충동적 성격이 낮은 자기 통제력을 만들고 이것이 결과적으로 어, 가족과 또 사회와의 유대를 약화시키는 원인이 된다, 이렇게 봤단 말이죠. 그리고 그 약화가 결과적으로 범죄 기회와 조우하게 되면 범죄 범행으로 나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이론이 범죄 일반 이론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충동적 성격과 양육 과정에서의 부적절한 양육 과정이 엮어져서 낮은 자기 통제력을 갖게 되는데 이게, 이게 끝까지 간다는 거예요. 굉장히 안정적으로 간다는 거야. 안정적으로. 자, 뭐예요? 잠재적 특질로 자리 잡혀서 평생 동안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는 논리, 에, 이야기를 펼칩니다. 논리를 펼쳐요. 그래서 잠재적 특질에 일반 범죄 이론이 들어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콜빈이 나와서 콜빈, 티틀 두 사람 기억하셔야 하는데요. 이 콜빈은 강압이라는 얘기를, 강압. 이 강압이 거대한 사회적 힘으로서 작용을 할 때 낮은 자기 통제력 상태가 된다는 거야. 자, 여기 갓프레드슨과 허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얘기했냐면 이 충동적 성격이 낮은 자기 통제력의 원인이라고 봤어요. 함수관계라고 봤단 말이죠. 같이 연결돼 있다. 그런데 그런 게 아니고 콜비는 강압이라고 하는 거대한 사회적 힘, 만약에 아버지라고 합시다. 집에서 아버지라고 하는 엄청난 어떤 통제력을 갖고 있는 아버지가 있다. 그러면 그 자체가 뭐예요? 다 아들 입장에서는, 자식 입장에서는 꼼짝 못하고 낮은 자기 통제력 상태에 빠져버리게 된다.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낮은 자기 통제력의 원인은 뭐냐 했더니 개인으로서 어쩔 수 없는 강력한 힘이다. 이렇게 봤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 갓프레드슨과 허쉬가 얘기한 충동적 성격이 아니다. 응? 충동적 성격 때문이 아니라 지나치게 강력한 힘에 의해서 그러한 낮은 자기 통제력 상태에 빠져버리게 된다. 그러면 이 강압이 도대체 뭐냐 구체적으로. 강압적인 가족 훈육, 응? 부모가, 또 긴장의 원인. 자, 긴장의 원인이 뭐였어요? 일반 긴장 이론에서. 음, 우리 일반 긴장 이론 생각납니까? 아, 에그뉴죠, 에그뉴. 에그뉴. 에그, 새로운 긴장 이론이야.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는 긴장 이론이에요. 그래서 실패라고 하는 것, 그리고 에, 긍정적 어떤 자극의 소멸, 긍소죠. 그 다음에 부정적 자극의 발생이라고 그랬어요. 예, 부발입니다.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긴장의 원인이다 얘기했단 말이죠. 이런 상태가 강압이라 이렇게 본 거예요. 자, 경제적 불평등도 강압의 하나다. 그리고 억압 있죠. 억압이 통제 균형 이론, 여기서 밑에서 티틀의 통제 균형 이론이거든요. 거기서 얘기하는 억압 또한 억압 또한 전부 다 강압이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어쨌건 어떤 사회적으로 긴장이 발생했다. 너무 지나치게 강압적인 가족 훈육을 받았다. 또 경제적으로 내가 불안정하다. 멘붕 상태에 있다. 실업이다. 또 에, 나를 통제할 수 있는 힘이 없다. 뭐 이렇게 됐을 때 어떤 문제가 된다? 이 강압 상태가 된다는 거야. 강압이 오면 내가 나를 어떻게 할 수 없다. 이렇게 나를 낮은 자기 통제력 상태에 빠지게 된다. 그래서 그것이 낮은 자기 통제력 상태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것이 대인적 비인간적 행위다. 이게 얘기예요. 벗어나고자 하는 거, 이기고자 하는 거. 자, 대인적 건 뭐냐 했더니 사람에 대한 직접적인 힘을 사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위협을 하는 거예요. 자, 부모, 친구 등으로부터 협박에 의한 강압이에요. 협박에 의한 강압. 비인간적인 것은 경제적, 사회적 압력 등에 의한 강압. 자, 실업이나 빈곤이나 기업이나 다른 집단과의 경쟁이죠. 예. 그래서, 그래서 뭐가 나타난다? 비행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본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티틀은 이름 자체가 티틀, 티틀 뭔가 좀 움직이는 감이 있죠. 그래서 범죄 성향 요인으로서 개인적 통제 요인을, 요인을 확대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통제 결핍과 과잉 통제, 통제 과잉이 문제가 된다. 무슨 얘기냐면 우리 인간은 기본적으로 이렇게, 음, 이렇게 예, 통제 결핍과 통제 과잉이라고 하는 하나의 일직, 일직선상에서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통제 결핍이 뭐냐면 내 스스로가 통제를 받는 것을 말해요. 자, 욕망과 충동이 타인에 의해서 제한될 때 다른 사람이 억압을 해. 그래서 내가 통제를 스스로 못한다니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못하니까 어떤 문제가 돼? 다른 사람한테 약탈을 하거나 다른 사람 걸 뺏거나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무시하거나 아예 따르거나 굴종하거나 이런 형태로 드러나게 된다는 것이고요. 만약에 내가 힘이 넘쳐가지고 통제 과잉이 나타나. 과잉이 나타나면 타인의 행동을 통제하거나 수정하려고 하는 그러한 오버플로우가 현상이 나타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기적으로 이것을 이용할 때는 청부살인을 하게 되고 묻지마 폭력을 하게 되고 일시적인 비합리적 행동을 하게 된다 이게요. 그래서 어쨌건 이 티틀의 통제 균형 이론에 의하면 이쯤에서 여기 여기 가운데 이것이 이 균형을 이루어야지 어느 쪽으로 가, 가, 간다거나, 자, 통제 결핍 상태로 간다거나 통제 과잉 상태로 간다거나 모두 다 문제가 있다. 그래서 티틀 티틀 통제 균형 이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지금쯤 아마 기억날까요? 이 티틀이 음, 신고전주의, 신고전주의의 연구자라는 거 기억나세요? 깁스와 티틀, 깁스와 티틀. 음, 그러면 여러분들 공부가 많이 지금 되어 있는 것입니다.